시작. 네, 안녕하세요. 대정브이트입니다.
도티브이트입니다.
오늘은 제가 만든 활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후후, 내가 만들어서 기대되죠?
좀,
아, 네.
아, 조금 있다가.
네.
아, 진짜. 다 들어가네.
네.
빨리 와요.
잠시만요.
저 활 갖고 올게요, 지금.
저기서 여기서 싸우는 겁니다. 계속 죽지 마세요. 어렵다고.
네. 제가,
활을 잘한다고 좀 유명이 나서 유명이 그렇게 좋다면서요. 그래서 그 도티보이트님과 시작.
우리가 이걸, 잠깐만요.
시작.
아, 잠깐만이라 했잖아, 내가.
나도 죽었다고요. 저도.
아, 진짜, 쟤 잠깐만이니까 청송도
저 새거 생겼어요, 갑옷. 그쪽에서 스폰 포인트 하세요.
내 거야, 그거. 아, 진짜 왜 자꾸 죽어.
아, 스폰 포인트 하시라고요. 그쪽에서. 스폰 포인트.
아니요. 안 들려.
그쪽 스폰 포인트. 못하세요? 아, 진짜.
안 한다고.
해야지. 그쪽에서 태어날 거 아니에요.
켜.
님 갑옷 있을 거 아니에요. 아. 보세요. 갖고 가서. 빨리 가세요.
야, 시작.
저가 시작자거든요.
그래, 가.
계속 그러면 비 킨다.
하지 마라. 아이씨.
나도 죽었거든.
씨, 저.
아, 빨리 가.
아, 뭐 하는데, 너.
야, 나 계속 새거 생기잖아. 야, 너 가자. 갑옷. 갑옷 준다고.
필요 없어.
갑옷 안 써? 그럼 죽을 텐데. 아, 미안해. 야, 너가 시작하라고 하면 할게. 뭐야?
화살 내놓으라고.
화살 나한테 없다. 맞다, 나 세 개 하는데. 야, 한 명 죽어요. 아.
활 내한테 내놓으라고.
활? 너한테 있었어.
없다고. 이게 죽었네.
잠깐만. 갖다 줄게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. 두 개 있어? 그건?
어.
아, 주는데 왜 그렇게 짜증을 내? 줄 건데. 야, 상자에 넣게.
너 나 죽이잖아.
어? 다시 만들어주는 거다, 이거. 아, 내가 뭘 했다고 짜증나 또.
너 나 죽이잖아.
아니, 너가
죽이구만.
욕하지 말라고, 진짜 쉬라고.
야, 나 올라가자. 네.
준비.
저가 좀 싸움을 많이 벌였으니까 준비 시작. 시작이죠?
네. 뭐, 나이스! 나이스! 아우, 씨! 어우, 저 칼이요.
저쪽에서 스폰 포인트 하시라니까요. 계속 가기 귀찮으시잖아요.
싫어. 네가 해줘. 나 몰라.
스폰 포인트 그거 하시면 되잖아요. 올라가세요.
곡괭이가 있어야 되잖아.
아우. 이거 다 먹고요. 입고요. 여기에서 뭐냐 spawn point 그냥 하세요.
뭐야. 곡괭이가 있어야 된다.
그러니까요. 시작.
잠깐만.
아, 네, 안 쓸게요.
시작. 나
아, 나 렉 걸려.
죽었을걸?
안 죽었어. 지금 렉 걸리잖아. 뭐야?
그치? 아, 내 걸려. 와, 왜 빠져나가, 왜. 아, 왜 안 돼. 아, 스폰 포인트.
나 이거 눌려다가 하는 거다. 야, 나 갑옷이 너무 많이 생겨. 아, 왜 그러세요? 아, 진짜 웃기시네요.
아, 자꾸 죽어, 쟤.
빨리 가세요. 앞으로 섰, 둘, 셋, 넷. 시작해요.
잠깐만, 난
아템 먹으세요, 빨리.
칼이 없어. 화살.
화살이요? 보세요. 화살 봐봐요. 뭐가 없는 거예요?
화살.
화살 드릴게요.
말리요.
좀 걸려요.
말리요. 상자에 넣어주세요.
네.
저기 있어요, 타임!
아, 진짜.
점프해주세요.
왜 그러세요?
쏘리. 화살이 있었습니다.
저 돌아갈게요.
저 갑옷만 입고요. 됐습니다.
준비 시작해요?
아, 시작 아니에요.
시작해요?
아니에요. 시작이에요. 아!
아, 왜 계속 둘 다 죽는 걸까요?
<laughs>
그쵸? 저 갑옷이 너무 계속 생겨요. 갑옷이 계속 생겨요.
잠깐만요. 아!
시작해요?
아니요.
저 배터리가 없어요.
진짜. 아, 왜 없냐.
뭐가 없어요?
화살.
이번엔 진짜 없어요?
아, 잠깐만. 쑥쑥 찾아보고. 없을까. 이거 화살 있냐?
저 화살? 많을걸요? 잠시만요. 하나도 없어요. 하나밖에 없어요.
진짜.
여기 가지세요.
어디?
여기 드릴게요.
왜 이렇게.
여기요.
어디?
여기, 있잖아요.
어디?
저 쓰고 있다. 너 조준해봐. 저 조준 안 하고 있네. 여기 넣을게요. 아, 진짜 왜 이래. 여기요.
고마워요.
저도 지금 꺼낼게요. 깻 못 써서. 저 이거 근데 하늘님 나라일 것 같아요.
시작해요. 시작해요.
잠시만요. 저 이거 해야죠.
준비.
아, 저 이거 해야죠. 이거 화살, 되나? 준비, 시작.
준비.
아! 야, 이거 가시 때문에 나까지 죽잖아.
김선우, 이선명 얼른 양치질해.
하고 하자, 하고.
얼른.
하고 하자고.
왜 저래?
되었구나.
김선우.
시간을 그렇게 봐줬는데 저런 표정을 하면은.
다음 편에 계속.